안녕 여행자. 꿈꾸는 순간이라고 들어봤어?
달콤한 음료 이름이야?
<laughs> 아, 그런 게 아니라 우리가 정기적으로 주최하는 행사 이름이야. 요즘 꿈이 우리 사이에서 화제거든. 많은 사람들이 전날 밤에 꾼 꿈을 공유하곤 해. 물론 나도 마찬가지야. 마지막으로 꿈을 꿨을 때가 어린 시절이라 그리우면서도 흥분돼.
아, 맞다. 이제 다들 꿈을 꿀 수 있게 되었네.
그래서 참신한 꿈을 꾼 사람에게 마음껏 자랑할 기회를 주기 위해 행사를 준비했어. 꿈꾸는 순간은 이렇게 탄생한 거야.
그냥 다과회 같은 거였구나.
맞아! 매일 기상천외한 이야기들이 쏟아져 나와. 한번 들어보지 않을래?
헤이, 그래. 우리에게 있어서 꿈을 꾸는 건 밥 먹고 잠자는 것처럼 평범한 일이야. 무료로 간식과 음료를 제공해준다면 한번 생각해볼게.
정말이야? 그러니까 너희는 지금까지 엄청 많은 꿈을 꿨단 거지?
그렇다고 볼 수 있지. 별거 아니니까 그렇게 흥분할 거 없어.
아니야, 그렇지 않아. 우리 행사에는 마침 너희처럼 풍부한 꿈 경험을 공유해줄 만한 참가자가 없었거든. 너희를 꿈꾸는 전문가라고 불러도 될까?
우와, 전문가라. <laughs> 정말 멋진 칭호 같네.
관심이 생겼구나. 같이 행사장으로 가자. 시간을 많이 뺏진 않을게. 너희가 원하는 음료와 간식은 거기에 다 준비되어 있어.
너도 행사 전문가구나? 아, 생각해보니 이건 나 혼자 결정할 일이 아니네. 여행자의 의견을 들어봐야겠어. 에? 왜 갑자기 아무 말도 안 하는 거야? 히히, 그럼 어서 전문가인 우리를 안내해줘.
<laughs> 알았어. 그럼 날 따라와.
그런데 너 전문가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게 뭔지 알아?
지식과 경험이지 않을까?
아니, 호칭이야. 지금부터 날 전문가 페이몬이라고 부르도록!
어.
어이?
자, 여러분, 실례지만 주목해주세요. 우리도 드디어 전문가를 모셨습니다. 전문가, 이쪽으로 오세요. 자, 여러분, 궁금한 점이 있으면 얼마든지 물어보시기 바랍니다.
외국에서 온 전문가잖아. 정말 대단한걸?
나부터 물어볼래. 자자, 질서를 지켜주세요. 줄부터 서주시고 순서대로 물어보세요.
아, 다들 이렇게 열정적일 줄이야.
내 질문은 간단해. 매일 너무 힘들어서 슬라임이 되는 꿈을 꾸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할까?
응, 난 알고 있어. 그런 꿈을 꾼 적이 있는 내가 알려줄게. 처음에는 바람 슬라임으로 변했었는데 모험가의 화살을 맞아서 온종일 하늘을 떠돌아다녔어. 두 번째는 풀 슬라임으로 변했었는데 날 흰 무로 착각한 아이들이 머리에 있는 풀을 다 뽑았어. 엄청 아팠다고. 세 번째는 얼음 슬라임으로 변했었는데 요리사한테 잡혀서 얼음 주스가 됐어. 마지막에는 강력한 바위 슬라임으로 변해서 날 괴롭혔던 숲 멧돼지를 찾아가 복수했지. 근데 멧돼지가 친구를 엄청 많이 불러서 또 지고 말았어.
잠깐만, 왜 결말이 다 비극적인 거야?
슬라임은 마물이잖아. 생긴 건 귀여워도 항상 말썽을 피워서 모험가한테 토벌당할 수밖에 없는 운명이거든. 내 말을 믿는 게 좋을 거야. 마물의 결말은 항상 좋지 않아.
아, 그렇구나. 결국은 마무리니까. 다른 삶을 체험해보고 싶은 거였는데 마무리되면 지금보다 못할 것 같네. 평범한 참새나 물고기 같은 걸로 변하면 조금은 더 즐거우려나.
전문가도 생각보다 어려운 일은 아니네. 다음!
내 차례네, 전문가. 어떤 자세로 자야 어제와 같은 꿈을 꿀 수 있을까?
그건... <laughs> 너도 전문가잖아. 일단 어제 무슨 꿈을 꿨는지 먼저 말해줄래?
평범한 꿈이었어. 따사로운 햇볕이 내리쬐는 날에 앉아서 아내와 이야기를 나누며 바람 소리를 들었지.
그럼 직접 아내를 찾아가 이야기를 나누면 되는 거잖아. 굳이 꿈에서 이야기를 나눌 필요가 있을까?
그게 내 아내는 이 세상 사람이 아니거든.
아, 미안, 내가 말 실수했네.
괜찮아. 내가 확실하게 말하지 않았으니까. 단지 아내를 한 번 더 만나보고 싶을 뿐이야.
맞아! 자세보다 자기 전에 무슨 생각을 하느냐가 더 중요할 거야.
그걸로 충분할까?
아내를 보고 싶은 건 너잖아? 꿈을 꾸고 싶은 것도 너고. 사진을 보면 쉽게 연관된 꿈을 꿀 수 있을 거야.
일리가 있네. 오늘 저녁에 바로 해봐야겠어. 전문가의 의견 고마워.
내 차례네. 꿈에서 본 식물의 이름을 알고 싶어.
내 방에 있는 기념품을 꿈으로 가져가고 싶어.
어제 황무지에서 까마귀 한 마리가 날아가는 걸 꿈꿨는데 무슨 의미일까?
으이, 잠깐 한 명씩 물어봐. 와, 질문이 너무 어려웠어. 우린 그 사람들보다 많이 알지도 못하고 단지 경험만 많을 뿐이었네. <laughs> 맞아. 질문을 탐구하고 생각하는 과정이 질문의 답보다 더 재미있잖아? 예컨대 3일 동안 굶은 방랑자에게 있어서 에너지만 채울 수 있다면 그게 밥인지 케이크인지는 중요하지 않지. 내가 이렇게 말하는 이유를 알 것 같아? <laughs> 맞아! 나히다가 이곳에 있었으면 분명 비슷한 말을 했을 거야. 아쉽게도 나히다는 바빠서 이런 행사에 참여할 시간이 없겠네.
전문가, 질문이 있다는 손님이 또 찾아왔어.
뭐? 사양할게. 너도 우리가 전문적이지 않다는 건 지켜봐서 알잖아.
이번 손님은 좀 특별해서.
질문이 있어. 왜 나한테 말도 없이 이렇게 재밌는 곳에 놀러 온 거야?
우와! 네가 여긴 어쩐 일이야?
꿈꾸는 순간은 매일 있는 게 아니잖아. 이렇게 재밌는 행사는 아무리 바빠도 시간 내서 와봐야지. 여기서 너희들을 만나다니 의외의 인연이네.
맞다! 넌 해몽에 대해 잘 알잖아. 그럼 모든 질문에 대답해줄 수 있겠네.
그렇다고 볼 수 있지. 자, 무엇이든 물어봐. 재미있는 질문이면 더 좋고.
아,
어? 아까 그 열정적인 분위기는 어디 가고 왜 다들 질문을 망설이는 거야? 난 무섭게 생기지 않았는걸? 게다가 따지고 보면 너희도 수메르에서 위대한 업적을 세운 대단한 사람이잖아. 하, 재미있는 질문이 다 사라져버렸네. 분위기를 깬 범인은 이만 사라져줄게.
그런 뜻이 아니야.
난 사람들이 모여서 자유롭게 꿈에 대해 토론하는 꿈꾸는 순간의 취지를 방해하고 싶지 않아. 지금의 분위기는 마치 그릇에 담긴 물 같아. 자유롭게 흐르지 못하는 느낌이거든. 난 그릇 속의 물방울이 되고 싶은 거지. 눈치 없는 그릇이 되고 싶지 않아.
삐진 건가? 프레시는 친절하니까 너희들도 어서 적극적으로 질문해봐. 아니면 정말 가버릴 수도 있다고.
그럼 제가 먼저 물어볼게요.
아까 그 슬라임 인간이잖아?
별명이 너무 이상하잖아. 난 더 이상 슬라임이 되고 싶지 않아. 참새나 물고기가 더 어울릴 것 같아.
꿈에서 동물이 되고 싶은 거구나. 왜 갑자기 그런 생각이 들었어?
아, 신선한 일을 경험해보고 싶어요. 지금의 삶은 너무 무료하거든요. 고개를 들면 하늘이고 먼 곳을 바라보면 바다인데 저는 여기서 영원히 윤회하는 것만 같은 삶을 살고 있어요.
그래서 꿈에서 신선한 경험을 찾고 싶은 거구나. 미안한데 왜 현실에서 찾지 않는 거야?
일을 안 하면 모라를 못 벌잖아요. 저도 매일 못질과 나무 자르는 일을 하고 싶지 않아요. 하지만 부양해야 하는 가족들이 있는걸요. 그걸 깨달았을 때 전 제 삶이 자질구레한 일로 꽉 차 있었고 일말의 자유도 없다는 걸 깨달았죠.
그렇지만 꿈에서 참새나 물고기로 변한다고 해도 넌 여전히 못질을 하거나 나무를 자르고 있을 거야. 넌 자신을 틀 속에 가둬버렸어. 무엇으로 변하든 정신만은 틀을 벗어나지 못하겠지.
그렇게 심각한 상태인가요? 그럼 전 어떻게 해야 하죠?
네가 어떤 상황인지는 직접 느낄 수는 없겠지만 일단 망치부터 바꿔보는 건 어때?
망치를요?
그래, 오랫동안 일하면서 손에 익은 망치가 있을 거잖아.
물론이죠. 무게감이 충분해야 휘두르는 횟수가 줄어들고 손잡이는 잘 잡을 수 있게 너무 미끄러우면 안 되죠. 그러고 보니 지금 쓰고 있는 망치를 정말 오랫동안 바꾸지 않은 것 같네요.
한번 바꿔봐. 혹은 망치 손잡이 부분을 장식이나 모피 아니면 가죽으로 꾸민 다음 아이의 이름을 새기면 좋을 거야.
일리 있네요. 그럼 일하면서 더 힘이 날 것 같아요.
신선함이란 원래의 삶에서 시작되는 작은 서프라이즈 같은 거야. 새나 물고기로 변할 필요 없이 열심히 살아가다 보면 네가 소중히 여기는 모든 것이 행복의 원천이 되어줄 거야.
그렇군요. 큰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당장 가서 새 망치를 골라, 아니, 직접 만들어야겠어요. 정말 감사합니다, 프레시님.
우와, 역시 나히다야. 어떻게 접근해야 하는지 잘 아는구나.
사실 질문을 정확하게 이해한 건 아니야.
어?
힘들 때마다 손잡이에 적힌 이름을 보던 일꾼이 떠올라서 그렇게 조언한 거야. 일꾼은 이름을 보자 미소를 띠었고 그 모습은 정말 놀라웠지. 아마 소중한 사람의 이름이었을 거야. 맞아. 사람들은 이런 행위를 통해 힘을 얻지. 근데 어째서일까? 기쁨 때문일까? 기대 때문일까? 아니면 체념을 한 걸까? 나는 알 수 없고 이해하더라도 감정까지 파악할 수는 없어.
우와, 넌 정말 깊이 생각하는구나.
<laughs> 사실 아까 내심 불안했는데 기뻐하는 걸 보니 실수한 건 아닌가 봐. 이게 내가 공부하는 방식이니까 너무 신경 쓰지 마.
어? 또 날 없는 사람 취급하네. 나도 눈치 빠르다고.
고마워. 정말 마음이 놓이네. 그럼 다음 질문으로 넘어가 볼까?
아까 답변은 받았는데 이번에는 프레시님의 대답을 들어보고 싶어요. 어떻게 해야 세상을 떠난 아내를 매일 꿈에서 만날 수 있을까요?
세상을 떠난 사람에 대한 그리움이라. 아름다운 기억을 끊임없이 반복해봤자 현실 속의 공허함만 커질 뿐이야. 아내가 살아있다면 네 이런 모습을 보고 싶어 할까?
일리가 있어요. 하지만 우리가 꿈에서 보낸 나날은 단순한 반복이 아니었어요. 아내가 너무 그리워서인지 꿈에서 아내의 모습은 마치 실제로 살아있는 것처럼 느껴져요. 깨어났다 다시 꿈을 꿔도 아내는 지난 꿈에서 나눴던 이야기를 기억하거든요.
정말 신기하네. 꿈이 이어지는 건 이론적으로는 정말 드문 일이거든.
아내는 제 꿈에서 새 삶을 사는 것 같아요. 하지만 꿈이 생생할수록 현실에서의 공허함과 고통은 커지죠. 이게 대체 좋은 건지 안 좋은 건지.
이 모든 것은 그리움에서 비롯되는 것 같네. 혹시 아내한테 미련 남는 일이 있어?
잘 모르겠어요. 하지만 아내와 끝까지 함께하지 못한 게 가장 아쉬운 일이죠. 실은 저도 과거에 얽매이지 않고 미래만 바라보기로 했어요. 이 생생한 꿈만 아니었다면 망설이지 않았겠죠.
와, 이게 바로 낮에 생각하고 밤에 꿈꾼다는 거구나.
하지만 꿈은 꿈일 뿐이야. 우리는 현실을 살아야 하잖아. 꿈에 너무 빠지는 건 좋지 않은 일이야. 정신만 피폐해질 뿐이지.
알고 있어서 자책하고 있어요. 전 돌봐야 할 아이도 있는걸요. 의기소침한 모습을 보여주는 건 아이한테도 안 좋으니까요. 프레시님, 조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일만의 상태가 걱정되는 걸. 하루라도 빨리 기운을 차렸으면 좋겠어. 난 상태가 괜찮으니까 지루하면 나랑 같이 있을 거 없어. 너희도 놀러 온 거잖아. 또 이어지는 꿈 때문에 그래?
네, 이 꿈이 무언가를 암시하는 건 아니겠죠?